차티스.
노년엔 역시 건강이 제일 문제죠. 다양한 건강 걱정을 전화로 편하게 의논해 보세요.
아, 치매라도 걸리면 대책이 없죠 뭐.
그래서 명품 부모님 보험은 치매 간병비를 목돈으로 드리고 간병인을 쓰시면 그 비용도 보조해드려요.
혹시 암도 돼요?
그럼요. 암보험 없으신 부모님들을 위해 암 진단금에 수술비도 챙겨드립니다. 건강하시다면 칠십오 세까지 전화로 가입하실 수 있으세요.
엄마가 자주 다치시는 편이라 그때마다 치료비가 꽤 들어요.
작은 사고도 노년엔 큰 병 되니까 골절로 치료를 받으셔도 다쳐서 병원에 가셔도 자주자주 보장해드립니다.
지금 전화하시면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명품 부모님 보험 공팔공 오공육공 칠공공.
공팔공 오공육공 칠공공. 차티스.